자, 그럼 오늘 몬스터모드 하기로 했으니까 몬스터모드 도전해봐야죠. 그저께 몬스터모드 제가 1번 맵 S랭크 성공하고 시간이 남아가지고 2번 맵까지 했었는데 A랭크까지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2번 맵 성공해야겠죠. 일단 노샵으로 그냥 S 따는 거는 그 샵만 되게 난사하면은 4명이서 하면은 할만해요. 근데 어려운 건 노샵으로 랭크 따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잘하는 분들이 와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4명이서 같이 하는 거예요. 자, 잘하는 분. 자, 노샵 1채널이에요. 같이 할 분은 여기로 오세요. 같이 문어 2번 맵 S랭크 가봅시다. 자, 규칙이 있어요. 기본 캐릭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럭셔리자 붙은 거 말고 그냥 운이 뭐 이런 거. 펫은 가능. 펫은 가능. S랭크 따야 되는데 이분이 저랑 같이 하자 했었는데 이분 지금 안 계시네. 자, 일단 멤버 레디 잠시 풀어보세요, 여러분. 이분들의 stats 좀 봅시다. 무슨 랭크인지. 이분은 몬스터 좀 해보신 분인데 S랭크가 몇 개 없어요. S랭크가 없네. 아, 딱 한 개. 이분은 그냥 평범한 평균 실력. 이분은 잘해요. SS 랭크가 있어요, 일단. 저도 SS 랭크를 못 따는데, 야, 이분 잘합니다, 이거. 자, 이분, 오! SS 랭크가 3개. 이분 에이스 같은데, 그거 운이 맞아요? 운이 맞네. Go go. 자, 2번 맵. 요거는 보스에서 걸치기 그거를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걸 따라, 자, 보시고 조금 배우세요. 제가 일단 그저께 했었기 때문에 좀 경험이 있어요. 아, 처음부터 좀 좋지 않죠. 네, 노샵이기 때문에 한번 죽으면 끝이에요. 아, 죄송. <laughs> 아, 이게 제가 좀 역시 이틀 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 자, 일단 두 마리 남았습니다. 이 단계는 제가 실수해서 죽었지만 괜찮아요. 오케이, 잡았어요. Good. 자, 계속 캐리 받고 있죠. 근데 2번 맵이 어려워요. 1번 맵은 쉬운데 빨리 깼어야 돼요. 아까 그것보다. 여기는 이제 몬스터들 속도가 되게 빨라요. 아, 저 스피드 내가 타서 얻은 건데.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요. 지금 일단 엄청나게 빨리 깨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잘하네. 오, 저분 역시 공격님 저분 잘해요. 잘한다 하자마자 죽었어요. 이게 같이 4명이서 해도 똑같은 랭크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 킬수에 따라가지고 다르대요. 몬스터 죽인 그 횟수랑. 네, 되게 빨리 깨면은 다 S랭크 받을 수 있습니다. 나 보스맵 여기가 중요한데, 나 몬스터를 이렇게 딱 잡아야 돼요. 먼저. 나이스, 다 잡았고요. 잡았으니까 이제 걸치기. 자, 살리세요. 빨리 빨리. 오케이, 걸치기 성공. 잡으면 됩니다. 이거 살리세요. 이거 이분 살려야죠 여러분. 아, 걸치기 성공. 잘하면 처음부터 S랭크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되게 빨리 깬 거거든요. 이거 진짜 S랭크 안 나오면 과연. 아, A랭크. 걸치기 해도 살릴 수 있습니다. 아까 그거 살릴 수 있었던 건데 어차피 S랭크 안 나옴. 다시 해야 돼요. S랭크 될 때까지. 안녕하세요. 계속 해야 됩니다. 여러분 못 나가요. 이분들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야, 오, 문엽님 별살랑 감사합니다. 아까 그거보다 더 빨리 깨야 돼요. 이거 전판보다 좀 느린 것 같은데 안되겠다. 여기서 S랭크 안 나오면은 다시 리방해가지고 다른 모드 한번 모집해볼게요. 선착순이요, 선착순. 딱 깼죠. 나이스. 코끼리 송을 저번 잘한다. 이거 하고 방파할게요. 이거 해서 S랭크 안 나오면은 제가 하루에 하나씩 맵 S랭크 달성하는 게 목표거든요. 오늘의 맵은 이나 문어 2번 맵. 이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깨기는 쉽거든요. 깨기는 쉬운데 이거 S랭크 달기가 말도 안 됩니다 이거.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빨리 잡은 다음에 여기 있는 몬스터들을 잡아야 돼요. 자, 일로 오세요 여러분. 반대쪽을 파야 돼요. 반대쪽 파가지고 이렇게, 이런 것도 좋죠. 이렇게 가둬가지고. 나이스.
자, 이거 48초 만에 깼는데 전판보다 조금 빨랐어요. 야, 보스맵만 잘하면 된다. 그럼 자, 여기 몬스터들을 빨리 해치운 다음에 보스한테 걸치기. 아하, 처음부터 두 명 잡혔어요. 걸치기 한 번에 성공해야 되는데. 나이스. 자, 여기다 폭탄 놓지 마세요. 여기다 폭탄 놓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면 빨리 잡을 수 있거든요. 30초. 자, 33초. 이건 진짜 S랭크 나와야 된다. 이건 정말. 와, 나 진짜 리방할게요. 여러분 잘하는 분 좀 오세요. 아, 여기 노샵 채널이에요. 근데 펫만 가능. 솔직히 펫도 못 쓰면은 그건 펫이야, 펫. 자, 선착 3명. 빨리 오세요. 잘하는 분. 아, 이분 몬스터모드 하나도 안 한 분인데? 이분은 좀 잘한다. 자, 이분 아까 하신 분. 기본 캐릭. 기본 캐릭만 가능합니다. 다 뺐어요. 자, 1번 맵이 중요하다. 이거 아까 1번 맵에서 너무 늦게 깨가지고 이걸 48초 만에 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30초 안에 잡아야 돼요. 제가 알기로는 30초. 쉣. 아, 내가 제일 못하네. 나이스. 아, 이분 잘해. 자, 이거 지금 30초인데 한 마리 남았어요. 자, 이것만 이제 잡으면 되는데 괜찮아, 빨리만 잡으면 돼요. 와. 자, 한 판 더 해가지고 못 깨면 리방합니다. 자, 여기서 못 깨면 리방. 와, 이거 처음부터 난리 났네. 나이스. 오, 잘했어요. 빨리 잡아야 됩니다. 1단계를 빨리 깨야 된다. 이거 3단계 보스맵에서는 걸치기 하기가 쉬우니까 나 보스맵을 빨리 깰 수 있는데 문제는 1단계, 2단계가 문제네요. 나이스. 이건 24초.
2단계만 잘하면 돼요. 샤샤샥은 가능. 어차피 뭐 샤샤샥은 게임하는데 지장 안 주니까. 아, 이걸 빨리 깨야 되는데. 6863 저번, 아, 안 좋습니다. 아, 와, 이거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나까지 죽었으면은. 폭탄 3개. 아, 이거 큰일 났다. 한 명이 죽어가지고 이거 빨리 못 깨요. 아, 나까지 죽었어. 아, 이거 1단계 진짜 빨리 깼는데 이거 희망이 있었는데. 자, 한 방이 남았어요. 그래도 잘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거 이제 깨면은 43초. 여기서 좀 걸리는데. 물념이 또 하나 감사합니다. 2단계에서 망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걸치기 빨리 해가지고 일단 여기 몬스터들을 잡은 다음에. 아하, 괜찮아요. 네, 이 자식 내려왔네. 살리세요. 오케이. 근데 아, 이거 몬스터가 여기다 걸쳐야 됩니다. 여기다 걸치면 안 되고 여기다 걸쳐야 돼요. 한 칸 위에. 아, 졌다. 리방아. 잘 한번, 제발. 오케이, 조로님. 자, 이분 되게 빠르시네요. 자, 레디. 이번에 진짜 깨봅시다. 이분만 믿고 해볼게요. 이분. 자, 시작. 2단계는 아까 전판은 진짜, 아, 이거 1단계에서 되게 좋았는데 겨우 이번에 좀 뭔가 움직임이 다르다, 이분들. Nice. Good, nice. 자, 24초. 일단 1단계는 다 적응이 됐네, 이분들. 계속 하니까. 자, 2단계 여기가 중요해요. 2단계, 3단계.
아이고, 또 한 명 죽었어요. 왜 자꾸 사람들이 한 명씩 죽냐. 어차피 여기 노샵 채널이라서 샵 쓰고 싶어도 못 써요, 여긴. 아하, 오케이. 자, 33초. 이거 진짜 각 나왔다. S랭크. S랭크 가능. 이제 여기서 걸치기만 잘하면 돼요. 제가 거의 한 열 몇 번 도전한 것 같은데 드디어 성공할 각이 나왔습니다. 일단 폭탄 3개. 얘들 잡아주고 걸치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걸치기는 그렇게 하는 게 이분들. 오케이. 오, 저분 걸치기 성공. 나이스. 이제 가만히 있으세요. 자, 이분 때문에 1초 정도 느려졌거든요. 주로 저분 때문에. 트롤 보소. 이거 저분 때문에 1초 늦춰져가지고 S랭크 못 나올 것 같은데. 와, S랭크. 저분은 SS랭크네. 노샵으로 축하. 성공했어요, 여러분. 와.